안녕하세요. 쉽게 치는 피아노의 헛쌤입니다. 오늘은 피아노 소곡으로 사랑의 찬가라는 곡을 준비했습니다. 어떤 곡인지 들어보고 같이 공부를 해보겠습니다. 자, 매우 아름다운 그런 멜로디인데요. 오른손부터 연습을 하겠습니다. 이 곡은 체르니 30번 수준입니다. 악보가 필요하신 분들 아래 카페 주소를 클릭하시고 카페 이용 안내를 읽어보시면 악보를 다운로드 받아서 공부하실 수가 있겠습니다. 자, 오른손 가운데 도를 먼저 찾고요. 한 옥타브 위에 도를 찾습니다. 도 위에 있는 레를 3번으로 칩니다. 그 다음에 도, 시, 둘, 셋, 또 시, 또 시. 자, 레 옆에 올림표 표시가 있죠? 레 검정건반, 또 파도 검정건반 치야 됩니다. 높은 음자리표 옆에 보면은 파 자리에 올림표 표시가 한 개가 있죠. 이 곡의 모든 파는 검정건반 치세요 이 뜻입니다. 파 검정건반, 그 다음에 라. 자, 한마디씩 할 테니까 오른손 한마디 잘 될 때까지 해보세요. 레, 도, 시, 둘, 셋, 시, 시, 레 샵, 파 샵, 라. 익숙하게 될 때까지 해봅니다.
그 다음에 왼손 가운데 도에서 한 옥타브 밑에 도를 찾고요. 도 밑에 있는 시를 5번으로 칩니다. 1번으로 솔, 3번으로 레, 1번으로 솔. 또 시 똑같고요. 파 검정 건반, 레 검정 건반, 또 파 검정 건반. 자, 한마디에 두 개의 화음이 나타났죠. G 코드, B 코드, G, C, 솔, 레, 솔, C, 파샵, 레, 파샵. 자, 왼손 연습 익숙하게 될 때까지 연습하시고요. 잘 되시는 분들 양손 연습합니다. 처음에 레 오른손, 도도 오른손만 치고 오른손 C 칠 때 왼손 C 같이 칩니다. C, 왼손만 솔, 왼손만 레. 자, 오른손 C 치면서 왼손 솔, 또 오른손 C 치면서 왼손 C, 오른손 레 검정 건반 치면서 왼손 파 검정 건반, 오른손 파 검정 건반 치면서 왼손 레 검정 건반, 오른손 라 치면서 왼손 파 검정 건반. 자, 처음에는 이렇게 한음 한음 치시다가 익숙해지면은 연결합니다. 자, 연습을 충분히 하신 다음에 그 다음에 넘어가셔야 됩니다. 자, 뒤에 반복 부분이 나오기 때문에 앞에를 잘 연습하시면은 뒤에 가서는 쉽게 할 수가 있습니다. 앞에를 잘 연습하시고요. 8마디까지는 충분히 안 틀릴 때까지 연습하셔야 됩니다. 자, 그 다음에 두 번째 마디 4번으로 솔 쳤습니다. 그 다음에 3번으로 미, 레. 자, 솔 치고 계속 누르고 있다가 미, 레. 그렇게 많이 어렵지 않죠? 왼손은요, 시, 솔, 2번으로 미, 솔. 자, 시, 솔, 미, 솔 나왔죠? 시, 솔, 미, 솔, 시, 솔, 미, 솔. 시, 솔, 미, 솔을 두 번 쳤습니다. 양손 치면요, 오른손 4번으로 파 치면서 왼손 시, 솔, 미, 솔, 시, 솔, 미, 솔, 시, 솔 치고 나서 오른손 미 치면서 왼손도 미, 오른손 레 치면서 왼손도 솔.
그 다음에 세 번째 마디 1번으로 도, 또 도가 나오고요. 또 도가 나왔습니다. 2번으로 미, 3번으로 솔, 5번으로 시. 도, 둘, 셋, 도, 도, 미, 솔, 시. 왼손은요, 라, 미, 도, 미, 라, 미, 도, 미. 라, 미, 도, 미를 두 번 쳤습니다. 양손 칩니다. 오른손 도 치면서 왼손 라 치고요. 왼손만 미, 왼손만 도. 그 다음에 오른손 도 치면서 왼손 미 같이, 또 도 치면서 왼손 라, 오른손 미 치면서 왼손 미, 오른손 솔 치면서 왼손 도, 오른손 시 치면서 왼손 미. 자, 그 다음에 네 번째 마디 4번으로 라를 쳤습니다. 그 다음에 3번으로 라 위에 있는 시, 도. 다시요. 라 친 다음에 3번으로 시, 도. 왼손은요, 라, 파 검정 건반, 레 치고 파 검정 건반, 라, 파샵, 레, 파샵. 양손 칩니다. 4번으로 라 치면서 왼손 라, 파샵, 레, 파샵, 라, 파샵 치고 3번으로 시 치면서 왼손 레, 오른손 4번으로 도 치면서 왼손 파샵. 자, 네 번째 마디까지 했는데요. 한 마디씩 했는데요. 네 마디를 연결하는 연습하고 그 다음 넘어가겠습니다. 첫 번째부터 네 번째 마디까지를 연결해 보세요.
그 다음에 다섯 번째 마디 5번으로 레, 그 다음에 1번으로 솔, 또 솔, 2번 손가락으로 파 검정 건반. 자, 여기까지 해보세요. 레, 둘, 셋, 솔, 솔, 둘, 셋, 파샵. 왼손은요, 시솔, 레솔, 시, 솔, 레, 솔, 그 다음에 시, 파샵, 레, 파샵. 첫 번째 마디와 똑같습니다. 자, 양손 칩니다. 오른손 레 치면서 왼손 시, 솔, 레, 솔, 시, 솔, 레, 솔하고 솔 같이, 또 솔 치면서 왼손 시, 파샵, 레 샵. 자, 2번으로 파샵 치면서 왼손도 파샵. 그 다음에 여섯 번째 1번으로 미, 4번으로 도, 그 다음에 레, 도, 미, 둘, 도, 둘, 셋, 넷, 레, 도. 왼손은요, 도솔, 미솔, 도솔, 미솔, 도솔, 미솔. 자, 1번으로 미 치면서 도솔, 도솔 칩니다. 오른손 미, 미 치면서 왼손 도, 왼손만 솔, 오른손 도, 위에 도 치면서 왼손 미, 왼손만 솔, 다시 왼손만 도, 왼손만 솔, 오른손 레 치면서 왼손 미, 오른손 도 치면서 왼손 솔. 다음에 일곱 번째 시, 솔, 도, 둘, 셋, 시, 시, 둘, 솔, 둘, 도, 둘, 셋, 시. 자, 왼손은요, 시, 솔, 레, 솔, 시, 솔, 레, 솔, 그 다음에 시, 솔, 미, 솔, 시, 솔, 미, 솔.
자, 양손 칩니다. 3번으로 시 치면서 왼손 시, 왼손만 솔, 솔 치면서 왼손 레, 왼손만 솔, 도 치면서 왼손 시, 왼손만 솔, 왼손만 미, 시 치면서 왼손 솔 같이. 자, 여덟 번째 마디 2번으로 라 칩니다. 그 다음에 손을 떼서 3번으로 레, 도, 라 치고요. 손을 떼서 레, 도. 왼손은요, 라, 미, 도, 미, 라, 미, 도. 다시요. 여덟 번째 라, 미, 도, 미를 친 다음에 라, 파샵, 레, 파샵. 자, 라, 미, 도, 미, 라, 파샵, 레, 파샵 나왔습니다. 여덟 번째. 자, 양손 칩니다. 라 치면서 라, 미, 도, 미, 라, 미, 도, 미. 그 다음 왼손만 라, 파샵, 오른손 손 떼어서 레 준비하시고 왼손 레하고 같이 도, 오른손 도, 왼손 파샵. 자, 여덟 번째 마디까지 했는데요. 여덟 번째 마디까지 연습이 잘 되신 분들은 뒤에는 반복입니다. 처음부터 여덟 번째 마디까지 먼저 한번 쳐보고 뒤에 넘어가겠습니다. 여러분들도 여덟 번째 마디까지 틀리지 않게 정지 버튼 누르시고 연습해 보세요. 자, 중간에 음 하나를 제가 이렇게 빠뜨리고 안 쳤습니다. 참고하시고요. 자, 여덟 번째 마디까지 잘 되시는 분들은 그 다음부터는 이제 반복입니다. 반복되는 부분은 그냥 한번 치고 넘어가고요. 틀려지는 부분부터 다시 하겠습니다. 자, 아홉 번째부터는 반복이죠. 처음하고 똑같습니다.
자, 어디서부터 틀려지냐면요, 15번째부터 틀려지네요. 14번째 마디까지는 똑같은데 15번째부터 앞에랑 틀려집니다. 15번째부터 하겠습니다. 자, 3번으로 C 치고요. 2번으로 솔, 1번으로 레, 3번으로 솔. 왼손은요, C, 솔, 레, 솔, C, 솔, 레, 솔, 그 다음에 C, 솔, 미, 솔. 양손 칩니다. C 치면서 C, 왼손, 왼손만 솔, 솔 치면서 왼손 레, 왼손만 솔, 레 치면서 왼손 C, 왼손만 솔, 솔 치면서 왼손 미, 왼손만 솔. 자, 마지막 두 마디 남았죠. 4번으로 라, 시, 그 다음에 솔. 자, 마지막 두 마디를 했습니다. 자, 왼손은요, 16번째 라, 미, 도, 미, 라, 파샵, 레, 파샵, 마지막 마디 시, 솔, 레, 솔, 밑에 있는 솔. 양손 칩니다. 라 치면서 라, 미, 도, 미, 시 치면서 라, 파샵, 레, 파샵, 솔 치면서 시, 솔, 레, 솔, 마지막 밑에 있는 솔.
자, 마지막까지 이제 악보를 다 봤습니다. 이제는 처음부터 끝까지 연결하는 연습을 하겠습니다. 처음부터 끝까지 연결하는데요. 처음부터 끝까지 안 틀리고 칠 수 있게 되면 페달도 밟을 수 있는 분들은 페달도 밟아 보시기 바랍니다. 페달 밟는 요령은 한마디에 한 개의 코드가 있을 때는 한마디에 한 번 밟으면 되고요. 한마디에 두 개의 코드가 있을 때는 한마디에 두 번을 밟으면 되겠습니다. 코드가 바뀌는 부분에서 밟는다, 이렇게 생각하시고 페달도 밟아 보시고요. 처음부터 끝까지 연결하는 연습 처음에 천천히 하시다가 익숙해지면은 이제 조금씩 빠르게 연습을 해보세요. 처음부터 합니다. 자, 연습이 이제 안 틀리고 잘 되시면은 이제 공부가 끝나는 건데요. 치면 칠수록 더 좋은 소리가 나고 자기의 감정을 실어서 칠 수 있으니까요. 자기 것으로 이렇게 만드는 과정을 거치시기 바랍니다. 자, 다음 시간에 더 좋은 곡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